자, 제가 학생들을 지도하다 보면 학생들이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서 질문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교수님, 외모가요, 나중에 취업할 때 취업 면접에도 영향을 미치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이 외모가 취업 면접 같은데 영향을 미칠까요? 네, 당근 영향을 미친다고 대답을 합니다. 아, 이렇게 외모도 체력처럼, 체력처럼 경쟁, 어, 경쟁력 중에 하나라고 저는 어, 보는데요. 비단 저뿐만이 아니고 많은 문헌에서 이 외모가 어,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어, 연구한 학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사회심리학자인 셀리 어, 자이켄이라는 학자는 이런 외모가 좀 출중한 경우에 사람들의 동의를 얻어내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훨씬 더 동의를 잘 이끌어낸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고, 그 외에도 외모가 이런 어, 선거나 이런 공적인 어, 분야에서도 어, 많은 영향을 미친다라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잘생긴 외모로 태어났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신, 어, 신세 한탄만 하고 있을까요? 어, 그럴 수는 없죠. 그래서 타고, 어, 타고나는 생긴 거 말고 그러면 외모 관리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주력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뭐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그 유행하고 있는 성형수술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어 제가 대학교 다닐 때 또 제가 간호사로 근무할 때 우리 선배 중에도 쌍꺼풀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굉장히 아, 자존감이 높아진 그런 선배를 가까이서 어, 보기도 했고요. 정말 어, 나는 코 하나만 좀 고치면 내가 진짜 만족하고 살 수 있겠다. 그러면 어, 저는 뭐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학생들 지도하다가 이제 그 일 학년에서 이 학년 올라가는 겨울방학이 제일 한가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에게 그 이 학기 한 학년이 끝나는 마지막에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근데 혹시 너희들 중에 혹시 나는 너무 코가 마음에 안 들어서 코를 꼭 손대고 싶다 그런 친구가 있으면 나중에 취업 어, 가까이 와서 해가지고 코가 퉁퉁 부은 상태에서 어, 면접하러 가지 말고 이 일 학년 겨울방학이 제일 한가하니까 그때 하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배달 사고가 났어요. 그 다음날 어, 학과 사무실로 한 아버님께서, 학생의 아버님께서 항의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아니 도대체 무슨 학교가 성형수술을 그냥 권유합니까? 라고 항의 전화가 왔다는데, 아마도 어, 학생이 조금 더 어, 유리하게, 자기에게 유리하게 선생님이 하라 그랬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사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음, 성형수술로 모든 거를 어, 해결할 수는 없겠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탈무드 얘기에 인맥관리에 대한 탈무드 얘기 중에 이러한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어, 가능한 한 옷을 잘 입어라. 왜냐하면 외모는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다라는 귀절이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사람들은 옷차림 하나만으로도 상대방의 의도를 읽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느 집에 초대를 받아갔는데 그 집주인이 그냥 다 떨어진 그냥 옷에다가 어, 버리기 직전인 티셔츠만 입고 나를 맞이한다면 기분이 은근 좀 나쁘겠죠. 나를 좀 무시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제가 생각, 이 옷, 아, 의상 하면 생각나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수간호사 할 때 우리 같이 일하던 어, 평간호사 중에 후배 중에 한 명이 채시라 같은 외모를 가진 어, 후배가 있었어요. 외모가 이렇게 이쁘니까 여러 사람들이 이제 남자를 소개해 주겠다고 이제 어, 기회를 많이 줬습니다. 어느 날 이제 보니까 조건이 누가 보기에도 괜찮은 남자를 소개해 주겠다라는 선배가 있어서 어, 다음 날 이제 그 남자를 만나러 간다 그래서 다들 이제 오, 잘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응원 박수를 보냈습니다. 다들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 이제 궁금하고 그 간호사가 이제 그 다음에 다음 다음 날 이제 출근하기를 기다려서 다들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니 어떻게 됐니 물어보는데 그 시무룩한 표정으로 다시 만나자는 얘기를 못 받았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들 이제 실망해서 또 민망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흩어졌는데, 수간호사인 저는 왜 이렇게 외모도 어, 이쁘고 그런데 왜 다시 만나자는 얘기를 안 했을까라고 궁금해서 이제 시간이 될 때 이거저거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 찾아냈습니다. 아마도 그럴 가능성이 높은데 이 후배 간호사가요, 그 선, 그러니까 일종의 선이죠. 왜냐하면 나이가 거의 삼십이 다 됐을 때니까 이렇게 그 나이에 소개받아, 요즘은 이제 결혼 적령기가 점점 아, 늦어지고 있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이십 대 후반이면 뭐 적령기라고 이제 보는 때인데, 그때 이제 어, 남자를 만나러 나가면 대개 이제 결혼을 염두에 두고 어, 나갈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후배 간호사가 청바지를 입고 나간 거였어요. 그래서 모르긴 몰라도 그 남자한테 직접 물어본 건 아니었지만 아마도 청바지를 입은 이 후배 간호사를 보면서 이 상대방 남자는 아, 이 여자는 결혼할 의도가 없나 보다 라고 아마 옷에서 어, 이분의 후배 간호사의 의도를 읽지 않았, 읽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어, 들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성형수술 또 어, 옷차림 이런 것들이 우리의 외모에 영향을 어, 미친다면 사실은 더 핵심이 되는 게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바로 외모 이퀄 미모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학생들에게도 이거를 굉장히 강조하고요. 미모여야지만 가산점을 받는 건 아니다. 오히려 어, 미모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사람이 풍기는 그 사람만의 분위기에 주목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외모나 첫인상만큼 어, 그 사람의 평가에 영향을 미치는 그 사람의 분위기는 그러면 뭘로 이루어질까요? 미소, 또 소통 능력, 그리고 리액션 같은 행동에 의해서 저는 형성이 된다고 봅니다. 어, 제가 퀴즈 하나 낼까요? 액션 중에 가장 강력한 액션이 뭘까요? 리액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사소통을 할 때, 어, 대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얘기했을 때 내가 적절한 리액션을 보여야 대화가 어, 풍부하게 이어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어, 그 사람만의 분위기에서 중요한 게 미소라는 사실은, 어, 우리가 또, 어, 그 지난 시간에 얘기했나요? 어, 흑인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었던 남아프리카 대통령 넬슨 만델라에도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만델라는 생전에 리더는 항상 웃는 모습으로 자신의 이미지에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말을 했다고 하고, 실제로 대통령 후보로 나섰을 때 매력적인 웃음을 중요한 선거 전략으로 내걸었고 그 결과 대통령에 당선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겉으로 나타나는 분위기를 우리가 또 조절할 수 있지만, 그거보다 더 핵심적인 거는 저는 그 사람의 분위기를 만든 데는 셀프 이미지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셀프라는 건 말 그대로 스스로 한다는 뜻이죠. 셀프 이미지란 자신이 스스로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나는 내 인생을 어떻게 살고 있느냐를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셀프 이미지는 바로 겉으로 남아, 어, 나타나는 이미지에 영향을 어, 미치는데요. 이 겉으로 나타나는 어, 셀프 이미지는 그거에 따라서 사람들이 어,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해준다는 거죠. 즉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내가 속으로 내가 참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어, 그런 자존감이 뿜뿜 뿜어져서 사람들이 어, 그 사람들을 그 사람을 거기에 맞게 대우를 해주고, 또 그런 사람, 그 사람, 사람의 긍정적인 분위기는 또 긍정적인 사람을 끌어들이고 긍정적인 상황까지도 어, 끌어당긴다라는 어, 유유상종의 법칙도 작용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 이제 그 셀프 이미지가 그 사람의 겉으로 나타나는 분위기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걸 한 지도 학생한테서 너무 어, 절감했습니다.
이제 지도 학생 중에 한 학생이 있었는데 일 학년 때부터 보면 조금 수줍음이 좀 유난히 많구나 그렇게 느꼈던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고학년이 돼서 이제 졸업할 때가 가까워하는데 어떻게 입학할 때보다도 더욱더 자신이 없는 모습이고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상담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근데 상담을 하러 온 학생은 제가 질문하면 막 얼굴에 티까지 막 틱 아시죠? 막 얼굴이 막 근육 틱이 보이고 막 말을 더듬고 제가 질문을 하면 얼굴이 벌게져 가지고 어, 말을 제대로 못하는 거였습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취업하러 어, 면접하러도 가야 되는데 아, 안 되겠구나 싶어서 제 지인 중에 정신간호학을 전공한 간호사로서 상담 전문가가 있어서 그 저, 사람한테 혹시 상담을 좀 받겠냐고 학생한테 제의를 했더니 학생도 어, 받겠다고 얘기를 해서 이제 그 어, 전문 상담가에게 몇 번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궁금해서 이제 그 학생을 다시 불렀습니다. 그 학생이 상담을 받고 얼마가 지나서 제 방에 연구실에 들어왔는데요. 너무나 깜짝 놀란 거예요. 다른 애가 들어온, 다른 학생이 들어오는 줄 알았어요. 그, 어, 제 방에 들어온 그 학생의 얼굴이 밝게 빛나고요. 그 다음에 이목구비가요, 분명히 성형수술을 한 것도 아닌데 이목구비가 또렷해졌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고, 뭐 말소리가 또렷또렷해진 거는 물론이거니와 얼굴의 이목구비까지 달라졌습니다. 어, 그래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 상담 선생님하고 어떤 얘기를 했냐 그랬더니 그 상담가 선생님의 인도에 따라서 자기가 인정하지 않고 있던, 어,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어, 자기의 강점, 장점을 많이 찾아냈고, 그러면서 내가 정말 괜찮은 사람이구나를 인정하게 됐고, 또 이제는 어, 졸업할 때가 돼서 큰 병원에 어, 갑자기 성적이 예, 좋아질 리는 없으니까 일단 자기 성적에 맞는 작은 병원에 갔다가 나중에 경력을 쌓고 메뚜기 전법으로 큰 병원에 간다고 생각을 하니까 안도가 됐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그 학생을 보면서 아, 얼마나 마음속에 자기 자신을 평가하는 것이 이렇게 얼굴로도 그대로 나타나는가를 절감했고, 그래서 저는 어, 마음의 성형수술이라는 별명을 제가 붙였습니다. 그래서 어, 겉으로 얼굴에 직접 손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마음을 성형수술해서 내 자신감을 어, 고취시키고 뿜뿜 자신감을 갖는다면 정말 그것이 얼굴 이목구비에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중에도 혹시 그 이런 내적인 자기 존중이죠. 한마디로 내가 나를 존중하는 것이 나의 겉으로 나타나는 분위기에, 어, 영향을, 어, 미치고요. 어, 심지어 심리학자들에 의하면 에이포 용지에다가 자기 이름을 크게 쓰는 것조차도 자기 자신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옷을 잘 입고 또 글씨를 크게 자기 이름을 크게 써보고 또 뭐 자기 칭찬을 하는 이런 자기 존중이 자기 분위기에 크게 영향을 미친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이 자기 존중으로 끝나냐? 저는 그거로는 조금 부-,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기 존중이 타인 존중으로 이어질 때 드디어 빛을 발한다고 봅니다. 즉, 저는 학생들한테 얘기합니다. 면접 때 가서 그때 가서 이제 막 미소, 얼굴에 미소를 띄려고 애를 쓰면 썩소밖에 안 돼. 썩은 미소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일 학년 때부터 자기의, 어, 타인 존중, 다른 친구들한테 관심을 보이고 인사도 먼저 하고 또 친구의 달라진 옷차림, 또 달라진 헤어스타일에 관심을 보이고 혹시 또 어, 좀 몸이 안 좋아 보이는 친구한테는 내가, 어, 아파 보이는데 도와줄 일 없니? 라고 관심을 보이는 이런 자기 존중과 타인 존중이 잘 어우러진다면, 어, 이 사람의 겉으로 나타나는, 어, 분위기는 진짜 누구라도 점수를 많이 줄 수 있는, 어, 분위기가 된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서울대병원에서 수간호사로 근무할 때 이제 간호사들을 채용하는 면접에 들어가거든요. 그럴 때 보면 이렇게 띄워온, 어, 자료를 보면 굉장히 성적은 월등하고 또, 어, 웬만큼, 어, 외모도 되는데 영 어째 좋은 간호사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별로 안 드는 그 지원자가 있는가 하면요. 또 이렇게 성적을, 성적 정, 어, 증명서를 보면 성적도 <laughs> 별 볼 일이고 또 그닥 그렇게 뭐, 어, 외모가 출중한 거 아닌데 분위기가 아, 참 이 지원자는 간호사로 들어오면 참 따뜻한 간호사가 되겠다라고 느껴지는 간호사가 있습니다. 그렇게, 어, 그거는 내가, 어, 심사하는 내가, 어, 주는 게 아니고 바로 그 지원자 당사자가 쌓아온 자신의 분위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속담에 로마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듯이 자기의 분위기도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내가 어떤, 어, 마음씨로 사느냐, 즉 자기를 존중하고 또 이 자기 존중이 타인 존중으로 이루어진, 아, 이어지는 그런 자세로 살아갈 때 어느 날 나의 분위기는 정말 누가 봐도 따뜻하고 참, 어, 다시 한번 보고 싶다라는 사람의 분위기를 만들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혹시 분위기가 어떤가 참 궁금하신 분이 계신가요? 네, 그러실 수도 있겠죠. 저는 그 자신의 분위기가 어떤지 이렇게 엿볼 수 있는, 어, 방법이 하나 있는데 궁금하시죠? 저는, 어, 예를 들어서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맞은편에서 오던 사람이 저에게 길을 많이 물어보면 제가 친절하게 대답해 준 다음에, 어, 속으로 음, 내 분위기가 괜찮은가 보구나. 나한테 길을 물어보는 거 보니. 그런데 만약에 내가, 어, 친구하고 같이 걸어가는데 맞은편에서 오던 사람들이 나한테는 안 물어보고 유독 나를 빼놓은 다른 사람들한테만 길을 물어본다면, 어, 그날 밤에 반성하는 거죠. 내가 혹시 얼굴이 쌈순이 같이 보이는 게 아니었을까. 그래서 아주 작은 방법이긴 하지만 내가, 어, 뿜어내는 나의 분위기가 어떤지를 가늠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